내가 별말 없으면 통과한 거야. 자, 259번 봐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중심이 직선 y는 3x 위에 있고요. 원점 O를 지나는 원이 있어요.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점 O가 아닌 점을 AB라고 한다 했어. 지금 여기 AB 이렇게 그려져 있고 5B랑 5A 빼면 8 나온다 라는 거 지금 알려준 거고요. 그죠? 그랬을 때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 물어봤는데 조금 도형적으로 좀 해석을 하자. 도형적으로 좀 해석을 하면 여기 AB를 한번 이어볼게요. AB를 이으면 뭐가 되냐면 이 원의 지름이 돼요. 왜냐면 A도 이 원 위의 점이고요. B도 이 원 위의 점이기 때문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AB를 이으면 지름이 되겠고요. 내가 여기를 냅다 그냥 원의 중심을 A, B라고 한번 놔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결국은 반지름이라서 서로 같죠? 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A까지의 거리랑 원의 중심으로부터 B까지의 거리가 같지? 그치? 그래서 결국은 이 A의 점의 좌표를 A, B를 이용해서 나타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2A, 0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요. 마찬가지 여기도 0, 2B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닮은 비 쓴 거다, 얘들아. 알겠어? 여기 길이가 같은 걸 이용해서 닮은 비 쓴 거예요. 근데 우리 B 있지, B. B라는 얘는 결국은 3A잖아. Y는 3x 위의 점이기 때문에. 맞지? 그랬을 때요. B가 3A니까 결국 나 OB의 길이를 A로 나타낼 수 있었다 이 말이에요. 이걸 이용하려면 한 문자에 대한 식으로 정리가 돼야 돼. 오케이? 그래서 2B라는 게 결국은 6A랑 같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길이가 6A, 여기 길이가 2A. 그러면 6A 빼기 2A가 8 이라는 식이 만들어지겠지? 그지? 그럼 A값 먼저 나와요. 오케이? A값 나오면 B값도 나올 거고요. 반지름 길이 구하라 했으니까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셔도 되고요. 니네 편한 대로 하세요. 알겠어요? 63번도 보자. 자, 어떠한 원이 있는데 이거의 중심과 원의 중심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이 얘래요. 지금 봐봐 얘들아. 이거 중심 빨리 찾는 방법이 결국은 완전제곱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중심 찾지 않냐? 이런 꼴로 만들 거잖아. 맞지? 그래 A, B가 지금 중심의 좌표고요. 됐어요? 중심의 좌표 빨리 찾는 방법이요. 얘 절반 때리세요. 그리고 마이너스 붙이세요. 3이죠? 얘 절반 때리세요. 마이너스 붙이세요. 1이죠? 왜 그렇게 돼? 얘가 x-3의 완전제곱 이렇게 만들 거잖아, 니네가. 그래 안 그래? 그지? 그러면 결국은 3,1 하고 반지름의 제곱 먼저 적어버려요. 얘 넘기고요. 얘 넘기고 내가 얘를 완전제곱식을 만들면서 플러스 9 하지 않았냐?
그지? 그지? 여기도 플러스 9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냅다 적어. 15 플러스 9 플러스 1의 제곱까지 들어가시면 되겠죠. 머리 써라. 됐어? 이해되니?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가 25가 만들어지. 25가 만들어지죠? 결국 R이 5였던 거예요. 됐어요? 굳이 너네 막 이거 연산해서 막 이렇게 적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야. 이거 하고 있지 말라고요. 시간 아깝다고요. 됐어요? 그리고 얘 중심과 얘 중심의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사실상 반지름은 필요 없고요. 연산하는 방법 알려주려고 알려준 거고요. 됐어요? 중심만 따봅시다. 얘 3,1이고 얘는 5,1 이렇게 되겠냐? 그지? 나 반지름 관심 없다. 그러면 얘를 지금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한다 했어요. 그러면 중심의 좌표가 어떻게 되겠냐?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의 좌표가 되지 않겠어? 그지? 그러면 중점의 좌표는 둘이 더하고 절반 나누세요. 4요. 둘이 더하고 절반 나누세요. 0이요. 됐어요? 이게 중심의 좌표고요. 반지름은 어떻게 찾아요? 이 중심의 좌표와 하나 좌표 그냥 해가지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시면 됩니다. 됐어요? 이해되니? 그러면 x-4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고요. 반지름은 1의 제곱 빼기 1의 제곱이네요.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그지? 루트 2죠. 반지름 제곱이. 반지름이 2니까 반지름 제곱이 2죠. 됐죠? 자, 그러면 이거 전개하면 계수 비교하세요. A 더하기 B 더하기 C 구해주시면 됩니다. 넘어가서 267번 봐요. 어떤 세 개의 직선이 있고요. 얘네로 만들어진 삼각형의 외접원의 방정식 구하래요. 결국은 얘들아 어떤 세 개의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 외접원이 요렇게 있는 거고. 됐어? 그럼 결국은 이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작성하라는 뜻이에요. 그냥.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작성 어떻게 하기로 했었냐면 이렇게 써서 하기로 했었죠? 맞죠? 그럼 세 점 어떻게 찾아요? 그냥 이거 두 개 갖고 교점 찾아. 연립하란 소리예요. 이거 두 개 갖고 교점 찾으세요. 연립하세요. 이거 두 개 가지고 교점 찾으세요. 연립하세요. 됐어요? 각각 4,2, 5,5, 1,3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갖다 집어넣고 연립하세요. 알겠죠? 271번 보자. 자, 얘가 원을 나타낸대. X, Y에 대한 2차 방정식이에요. 그럼 걔가 원을 나타내려면 첫 번째 뭐가 같아야 되냐면 계수의 비가 같아야 돼요. 오케이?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가 같아야 돼. 다음 두 번째요. XY 항이 없어야 해요.
됐어요? 지금 이 문제에서 필요하진 않지만 기억을 살리라 이 말이야. XY 항이 없어야 돼요. 그 다음에요. 반지름의 제곱으로 적히는 이 위치가요. 결국은 반지름이 양수여야 돼요. 그래야지 원이 만들어진다 이거야. 됐어? 그러면 반지름의 제곱이 어떻게 생겼냐? 냅다 얘네 넘기라 했어. 오른쪽으로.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3k 이렇게 생겼어요. 맞아요? 그 다음에 얘 가지고 완전 제곱식 만들 거잖아. 얘네들 가지고. 맞지? 그러면 마이너스 4였을 거고 5였을 거예요. 맞아요? 마이너스 4,5가 반지름이었, 뭐냐, 중심이었다고. 그지? 각각의 제곱을 더하자고요. 16 더하기 25요. 맞아요? 그러면 26 마이너스 3k 이렇게 되겠죠? 결국 원을 나타내야 되니까 얘가 0보다 커야 되겠네. 끝. 됐어요? 근데요, 여기서 원 위에 모든 점이 제2사분면 위에 있어야 되거든. 원 위에 모든 점이 제2사분면 위에 있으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어떤 원이 있어. 여기가 결국 마이너스 4,5래 얘들아. 그지? 그랬을 때 모든 원 위의 점이 2사분면 위에 있으려면 이런 식으로 생겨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X축, Y축에 이렇게 닿아도는 되는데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그 경계가 되는 게 누구냐면 이 마이너스 4야. 여기 길이가요. 얘가 만약에 Y축이 이렇게 붙어버리면 여기 길이가 마이너스 4고 여기 길이가 5죠 지금. 맞아요? 그러면 아무리 경계선 찾아봤자 4까지밖에 안 된다고요. 됐어요? 즉 반지름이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야? 4보다는
자,
그래, 작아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같으면 안 돼요. 왜냐면 Y축에 부딪혀버리기 때문이에요. Y축은 어떠한 4분면도 아닙니다. 제2사분면 위에 모든 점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맞지? 결국 반지름이 이렇게 생겼을 거고요. 얘가요, 4보다는 작아야 된다고요. 됐어요? 오케이? 이것까지 하면 K의 범위가 나오게 됩니다. 알겠죠? 276번도 봅시다.
75번.
5번도 해줘. 자, 두 점을 지나고 Y축에 접하는 원이에요. Y축에 접하면 얘들아, 봐봐요. 4,2가 대충 이쯤 있고요. 2,0이 대충 이쯤 있잖아. 그치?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면서 Y축에 접하려면 뭐 이런 식으로 생기면 되지 않을까요? 맞죠? 대충 이런 그림이 그려진다 이거예요. 오케이? Y축에 접하는 게 결국은 반지름의 길이랑 X좌표가 같다 라는 걸 이용해 먹으시면 됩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와 X좌표가 같아요. 그랬을 때 이렇게 놔버릴게. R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제곱이요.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그죠? 여기다가 4,2 집어넣고 2,0 집어넣어요. 미지수 딱 R이랑 B밖에 없습니다. 미지수 두 개, 식 두 개 나오니까 문제 풀 수 있어요. 됐어요? 자, 2, 마이너스 1을 지나고 X축에 접하는 얘예요. 얘는 2, 마이너스 1을 지나고 X축에 접하는 거면 난 너네 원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좌표축 그리는 거다. 좌표축 그려서 문제 풀지 마라. 알겠어? 이거 충분히 너네 머릿속으로 좀 생각해. 알겠어? 자, 2, 마이는 대충 여쯤 있죠. 그죠? 여기를 지나고 X축에 접하는 원이요. 뭐 어떠한 직선 위에 있대요, 지금. 그러면 X축에 접하려면 뭐 이런 식으로 생겨야 돼. 여기를 지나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맞아? 그럼 결국은 중심의 Y좌표랑요 반지름의 길이가 같죠? 됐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놔버릴 거야. 중심의 X좌표는 모르고요. Y좌표가 반지름이랑 같다는 것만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됐어? 근데 얘가요 지금 2, 마이 지난다 했으니까 집어넣으세요. 알겠죠? 그리고 원의 중심이 어디 위에 있다 했냐면 여기 위에 있다 했어요. 내가 지금 이 원의 중심의 좌표를 A, R로 잡은 거거든. 맞지? 집어넣어라. 2A-R-1은 0이요. 됐어요? 여기에 2, 마이너스 2 집어넣은 식 하나랑 얘 하나랑 둘이 연립하면 풀리죠. 됐어요? 자, 277번 한번 또 봐요. 자, ABC가 있어요. 꼭지점을 한 삼각형의 네 접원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얘들아, 이 점들이 굉장히 난 의심스러워. 왜냐면 여기 X축 위의 점이고요. 얘는 Y축 위의 점이거든요. 그죠? 그리고 조금만 더 눈여겨보면 삼각형 AB가 결국 뭔가 밑변으로 한번 생각해봐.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거든? 여기 길이 2잖아. 그지? 근데 있냐? 이 꼭지점의 좌표가요. 루트 3이에요. 심지어 0, 루트 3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한 이쯤 있을 거란 말이야. 맞아? 그랬을 때 이렇게 삼각형이 그려지는데 여기 길이가 루트 3이라는 거예요. 이 ABC는 무슨 삼각형?
민규야?
네?
무슨 삼각형?
이런.
이런. 정삼각형이에요. 정삼각형이에요. 알겠어요? 이러한 것을 발견을 하면 너네는 문제가 엄청 간단해진다 이거야. 오케이? 왜 간단해지냐? 삼각형 그려볼게요. 정삼각형이에요. 이제 알아냈어요. 정삼각형인 거. A, B, C 이렇게 잡고요. 결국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구할 거거든? 안에 이렇게 접하는 원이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요. 여기가 루트 3이거든요. 지금. 여기가 0의 위치고요. 됐어요? 반지름은요. 결국 이 원의 중심에 여기 길이죠. 근데요. 정삼각형은요. 외심, 내심, 무게중심이 싹 다 일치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죠? 정삼각형은 내심, 외심, 무게중심이 싹 다 일치하기 때문에 여기가 결국 2대 1이다 이 말이야. 알겠어? 원방 아무것도 안 쓰고 좌표 아무것도 안 써도 내가 정삼각형인 거 찾았다면 도형의 성질을 이용하여서 여기가 3분의 루트 3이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었던 거죠. 됐어요? 오케이. 내접원의 방정식 작성할 수 있겠지? 원의 중심의 x좌표는 0, y좌표는 3분의 루트 3, 반지름 3분의 루트 3이야. 됐어요? 280번 봐요. 중심 여기 위에 있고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이요. 자, 원의 중심이 제1사분면 위에 있어요. 선생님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은 총 두 개로 보자 했었어. 이렇게 1, 3, 4분면에 있을 때는 Y는 X 위의 점이라고요. 오케이? 그래서 중심의 좌표를 R, R로 놓고 시작하자 하자 했었어. 됐어? 근데 2, 4, 4분면에 있을 때는 Y는 마이너스 X 위의 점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R, 마이너스 R로 놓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근데 얘가 지금 1, 4분면 위에 있다고 친절하게 알려줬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버리면 되죠. 됐어요? 그리고 뭐래? 중심이 직선 여기 위에 있대요. 중심의 좌표 R, R로 잡았잖아. R 나오죠. 맞죠? R 나오고요. 여기다 집어넣으면 원방 끝. 됐어요? 오케이? 펜 내려놔라. 몇 번을 말하냐. 자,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6 위에 있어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6 좀 그려볼게. 너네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뭐 대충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여기가 마6이에요. X제곱 마이너스 6. 근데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개수가 M개이고 이렇게 말했잖아. 그지? 그랬을 때 어떻게 보면 되냐면 어떤 Y는 X 위의 점에서 이 원의 중심이 하나 생긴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죠? 이렇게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선생님 딱 두 가지 경우밖에 없다 했어. Y는 X 위에 있거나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거나. 알겠어? 됐어요? 그럼 지금 이렇게 생긴 거죠? 그죠? 그러니까 y는 x 위에 있을 때랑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을 때 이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 중심의 좌표가 y는 x 위에 있으면요. 이게 x축, y축 동시에 접하니까 y는 x 위에 있다고 놓고 보는 거예요. 그죠? 그랬을 때 뭐라 했냐면 또 중심이 이 곡선 위에도 있대요. 오케이? 그럼 너네가 찾고자 하는 중심의 좌표가 결국은 y는 x랑 y는 x제곱 마이너스 6의 교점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아요? 그죠? 이게 뭐냐면 1, 3, 4분면에 있을 때요. 2, 4, 4분면에 있을 땐 어떻게 되냐면 y는 마이너스 x랑 y는 x제곱 마이너스 6이랑의 교점의 좌표가 원의 중심이 될 거란 말이야. 이해돼? 그럼 여기서 이제 찾아주시면요. x값이 마이 또는 3 나오게 돼요. 맞죠? 인수분해해서 찾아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결국은 뭐 원의 개수가 m개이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 얘가 지금 해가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두 개는 확보가 된 거야. 알겠어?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해주면 x가 마3 또는 2 나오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얘도 원이 이제 두 개가 존재했던 거네. 여기서 만약에 얘들아 이거랑 이거 같다고 놨는데 해가 안 나오잖아? 그러면 원이 없었던 거야. 알겠어? 2, 4, 4분면에서 만들어지지 않았던 거예요. 만약에 안 나왔다라면요. 알겠어? 근데 지금 두 개 나왔으니까 원의 개수 총 4개예요 라고 말할 수 있겠지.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요. 됐어요? 그러면 결국 이 원들의 넓이의 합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나 이거 하나만 이야기 좀 해볼게. 마이너스 2가 어디서 만들어지냐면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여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예요. X축, Y축가 동시에 접해요. 맞아요? 오케이? 그리고 원의 중심이 여기 위에 있고요. Y는 X 위에 있는 점 중에서 하나 찾은 거야. 됐어? 그러면 결국 나 뭐 하면 돼? 원들의 넓이 구하려면 반지름 제곱 파이 하면 되잖아요. 얘 반지름이 2 아니에요? 2? 그지? 그럼 결국은 4 더하기 9 더하기 9 더하기 4 하고 파이 해주시면 되죠? 됐어요? 모든 원들의 합 구하라 했으니. 이해돼?
이것도 봐요. 284번. 자, 동점이 뭐고 정점이 뭔지를 문제를 좀 해석을 다시 좀 잘 해봐. 동점은요, P예요, P. 알겠어요? 근데 P가 움직임으로써 Q도 같이 움직여요. 왜냐면 AB는 일단 정점이에요. 정해진 점, 고정된 점. 오케이? 거기에서 AB, BQ가 평행사변형이 되도록 Q를 정한다 했잖아. 맞지? 그럼 P가 움직임에 따라서 Q도 움직이게 되어 있을 거예요. 맞아요? PQ가 동점이에요, 지금. 그래놓고서 AB의 중점을 M이라 할 때 다음에 답하래요. AB 중점 찾으세요. 찾을 수 있잖아요. 2, 2분의 3 아님? 맞죠? B가요 4,0이고요. 얘가 0,3이잖아요. 맞죠? 그럼 2, 2분의 3이 중점이지? 됐어? 이 중점의 좌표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거고요. 근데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이용해서 PQ의 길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이건 어떻게 구해요? 결국 얘들아, 내가 P가 여기 있으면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때가 Q가 여기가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이렇게 변하는 값의 좌표들을 다 구해야 되냐고요. 아니요, 그럴 필요 없다고요. 오케이? 결국은 뭐만 구하면 되냐면 얘들아, PQ의 길이 지금 이렇거든요. 그럼 평사의 성질을 이용하라 했으니까 AB의 길이가 지금 이거잖아요. 그럼 결국 나 여기 중점에서부터 이 P점까지의 거리 있지? 거리의 두 배가 결국 PQ의 길이 아니에요? 맞아요? 다시 이 점에서부터 이 직선에서부터 P가 만약 여기 있었어요. 그리고 PQ가 이렇게 연결되면 여기가 중점 M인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 중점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의 두 배가 PQ의 길이다 이 말이야. 알겠어? 그럼 난 결국은 이 또 M이 고정점인 거죠. 한 점이. 그죠? 이 정점으로부터 움직이는 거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됐어요? 근데 그 움직이는 거리는요. 움직이는 거리는 원 위의 점이에요. 그럼 생각해봐. 이 중심으로부터, 중점으로부터 원의 중심까지 쭉 그어요. 쭉 이어서 쭉 그어봐요. 오케이? 그럼 얘들아, 이때 점 P가 최소고요. 이때 점 P가 최대이지 않을까? 그러지 않아요? 제일 길이가 짧을 거고요. 제일 길이가 길 거라 이 말이야. 오케이? 내가 구할 수 있는 걸로 생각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 중점 M으로부터 0,0까지의 거리 구하세요. 거기서 반지름 빼면요, 최소값이요. 됐어요? 반지름 더하면 최대값입니다. 오케이? 그거에 두 배 해주셔야지 최대값, 최소값 나와요. PQ의 길이. 됐어? 이해되니 얘들아?
얘들아, 이거 두 문제는 다음 시간에 넘길게. 뒤에도 질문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서. 쉬었다 봐요.